자, 그럼 계속해서 7과 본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Robinson's effort moved his teammates. 그래서 로빈슨의 effort 노력이죠. Move가 우리가 동사로 움직이다 이런 뜻인데 우리가 감동시키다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물론 이제 마음을 움직이다 여기서 파생돼서 나온 뜻이긴 한데 감동시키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로빈슨의 노력은 그의 팀 동료들을 감동시켰다. When people shouted at Robinson, one of his teammates walked up to Robinson and tapped him on the shoulder. 자, 그래서 사람들이 shout 소리치다이죠. 그래서 shout at 누구누구에게 소리치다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로빈슨에게 소리를 쳤을 때 one of his teammates. 자, one of 복수명사, 복수들 중에 한 명. 그래서 그의 팀 동료들 중에 한 명 이렇게 되고, 자, walk up to Robinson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up은 부사이고 그래서 walk에다가 걷다 walk에다가 이제 의미를 더 덧붙여 주는 우리가 이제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동사 역할을 하는 구조가 되죠. 그래서 로빈슨에게 걸어와서 이런 뜻이 되죠. 다가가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로빈슨에게 다가가서는 tapped him on the shoulder. 자, tap은 우리가 이렇게 두드리는 걸 tap이라 그래요. 그래서 우리 탭 댄스라고 하면 이제 발을 이렇게 땅바닥에 탁탁탁 두드리면서 하는 댄스를 말하죠. 그래서 동사로 지금 쓰이고 있고요. 그래서 on the shoulder 이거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구인데 사람의 신체 부위를 나타낼 때는 전치사 on을 씁니다. 그래서 어깨에 두드린 건데 우리는 그냥 이제 어깨를 두드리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영어 이제 다른 영어 말고 다른 외국어도 사실 좀 이래요, 구조가. 우리는 이제 어깨를 두드리다 이러는데 그 신체에서 그를 두드리다. 우리는 이렇게 하면 이상하죠, 뜻이. 그래서 어깨를 두드렸다 이렇게 우리말로는 해석이 되고 여러분들과 외울 때는 tapped 그냥 the shoulder 이렇게 하지 말고 tapped him on the shoulder 이 영어 자체를 외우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do not listen to them. 그래서 명령문이죠. 부정의 명령문. 그들의 얘기를 듣지 마. 그죠? 그들을 듣지 말아라. 이렇게 하고 you are doing fine. 넌 잘하고 있어. He said. His support helped Robinson to play harder. 자, 우리 이거 문법 할 때 나왔죠? Help라는 동사는 5형식으로 썼을 때 3형식도 마찬가지. Help는 3형식이나 5형식에서 다 이렇게 준동사를 목적어로 취할 수가 있고 이때 to부정사가 기본인데 help의 경우는 to부정사와 to를 생략한 부정사, 즉 원형 부정사 형태가 둘 다 올 수 있다. 그래서 이 경우 5형식이 돼서 목적어는 로빈슨이고 to play가 보어. 그래서 로빈슨이 play, 경기하는 거 이렇게 되죠. 그래서 support는 지지 이런 뜻입니다. 그의 지지는 로빈슨이 play harder, 더 열심히, 비교급이죠. hard의 비교급, 더 열심히 경기를 하는 것을 도왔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Finally, 마침내 Robinson earned the respect of other players and fans. 자, 이제 earn이 벌다인데 사전 찾으면 벌다인데 그 한국어하고 영어는 굉장히 다르죠. 그래서 얻는 것을 영어에서는 이 get이나 earn 쓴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어떤 뜻이냐 하면 반대로 우리나라 그 한국어를 미국 사람이 배울 때도 이해를 하기 힘들 거예요. 우리는 상을 받는 거를 상이나 메달 같은 걸 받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따다라고 하죠. 그럼 따다라는 말은 진짜 과일을 이렇게 툭 이렇게 잡아당겨서 따는 건데 과연 미국 사람이 이해할 수 있을까요? 왜 메달을 따지? 뺏어오는 건가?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건데 그래서 영어도 마찬가지. 여긴 존경인데 존경, 뭐 메달, 뭐 학위. 우리도 학위를 받는 걸 그걸 어떻게 졸업장, 뭐 합격하다 이렇게 여러 가지 표현할 때 따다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야, 거기서 박사학위 따왔고 이런 표현 쓰는데 박사학위가 뭐 걸려져서 따오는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런데 우린 그렇게 쓰죠. 영어도 그런 학위 같은 거 다 벌다라는 earn이라는 단어 씁니다. 돈을 벌 땐 당연히 되지만 earn a diploma 그러면 졸업장을 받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 받는 걸 물론 get 써도 당연히 됩니다. 받는 걸 영어는 벌다라는 뜻의 earn을 쓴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존경을 얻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존경을 받은 거죠. 그래서 of other players, 다른 선수들과 fans, 다른 선수들과 팬들의 존경을 받았다. 마침내 다른 선수들과 팬들의 존경을 받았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thanks to Robinson, the Dodgers won the National League Championship in 1947. 자, thanks는 이제 숙어니까 외워야 돼요. 뭐뭐 때문에, 뭐뭐 덕분에. 요거 우리 감사하다, thank you랑은 관련이 없습니다. 이 경우에는 지금 긍정적인 뜻이니까 선생님 그러니까 로빈슨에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걸 갖다 붙이면 안 돼요. 이게 긍정이 아닐 때도 thanks는 그냥 써요. 그러니까 thanks는 그냥 because of하고 같은 뜻입니다. Because of나 owing to, 뭐 due to 다 뭐뭐 때문에 이유잖아요. 여기서 because of인데 그거를 갖다가 덕분에가 된다고 해서 뭐 감사하다랑 상관지어서 생각하지 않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Thanks는 그거랑 같은 뜻이다. 그래서 로빈슨 때문에 다저스는 내셔널 리그에서 그죠? 1947년에 내셔널 리그에서 우승을 했다 이런 뜻이 되죠. The league recognized Robinson's excellence and presented him with the Rookie of the Year award in the same year. 자, 그래서 그 리그에서는 자, recognize는 알아차리다, 인지하다. 그러니까 알아차렸어요. 뭘? 로빈슨의 탁월함, excellence죠. 여러분 excellent는 알고 있죠? 그거 명사형입니다. 그래서 탁월함 이렇게 되죠. 그렇게 알아차렸고, 즉 탁월함은 이제 알았고, 그리고 자, present 뜻이 굉장히 많아요. present는 제시하다, 선물하다, 뭐 발표하다. 우리 presentation 있죠? 아, 뭐 다양한 뜻들이 있는데 Present A with B 하면 A에게 B를 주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provide A with B와 같은 형식이 되는데요. 그에게 with 뒤에 것을 이제 주었다. 이제 이게 상이니까 이제 우리는 수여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선물을 주다라는 뜻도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rookie는 이제 신인을 얘기하죠. 그래서 Rookie of the Year Award 이라면 신인상이 돼요. 그 해의 신인상. 같은 해에 그 해의 신인상을 이제 수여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After that season, 그 시즌 후에 other teams asked African American players to join them. 자, ask가 오형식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이럴 때 ask는 묻다가 아니라 요청하다라고 해석해야 돼요. 요구하다, 요청하다. 그래서 아프리카계 미국인 선수들이 목적어 그리고 to부정사 보어죠. To join them. 그러니까 그들 팀에 이제 합류하는 거죠. 그들 팀에 들어오라고 합류하라고 요청했다. 다른 팀들이 다른 이제 이 재키 로빈슨이 아닌 다른 아프리카계 이 그 미국인 선수들에게 당신도 우리 팀에서 좀 활약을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다 이런 거죠. 로빈슨이 잘해서 이렇게 된 거죠. 자, 그 다음에 Robinson's uniform number was 42. 자, 로빈슨의 그 유니폼 번호는 이제 42번이었다. 이제 우리 야구 보면 등에 이제 번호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등번호라고 하는데 그 영어로 이제 이렇게 표현합니다. Baseball players on major league teams no longer wear the number 42 to honor him. 이게 이제 관습이에요. 그래서 그 on major league teams, 바로 메이저리그 팀의 baseball players, 이 야구 선수들은요, no longer 더 이상 wear the number 42, 42번 번호를 입지 않는다고 합니다. To honor him. Honor는 우리가 기리다, 존경하다 이런 뜻이 돼서 그래서 그를 기리기 위해서, 그를 존경하기 위해서, 존경을 보여주기 위해서 더 이상 입지 않는다. 이런 이제 관습들이 여러 분야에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동양에는 이제 어떤 게 있냐 하면 옛날에 이제 왕조 시대 때 왕들도 다 이름이 있어요. 우리가 그걸 안 부르는 것이지. 우리가 살아있는데 세종아 이렇게 한 게 아닙니다. 이제 그분이 돌아가시고 이제 올린 거죠. 시호라고 묘호라고 해서. 그래서 이제 그 있었는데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왕이나 이렇게 있으면은 어때요? 자기한테는 자기 조상이잖아요. 자기 부모거나 뭐 할아버지거나 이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이름이 겹치지 않는. 그러니까 이제 서양하고 반대죠. 서양은 반대로 그분에 대한 존경을 표하기 위해서 우리가 성인이나 조상이나 이 이름을 이제 반복해서 써요. 그래서 그 사람처럼 잘 좋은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바람이 담겨 있는데 이제 이 아시아 중국 문화권에서는 이제 반대가 됩니다.
일본은 또 달라요. 일본 반대로 유명한 사람 이름을 이렇게 받아서 쓰는, 그러니까 이름을 하사한다라고 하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렇게 유명하거나 이러면 그 사람 이름이, 일본 사람 이름이 이제 한자가 한자인 경우도 있지만 두 자 혹은 세 자인 경우가 있는데요. 보통 두 자가 제일 많아요. 우리나라는 이제 이름이 성이 한자 한자로 가면 이름이 두 자인 경우가 제일 많은데 일본은 성이 두 자, 이름이 두 자. 옛날의 경우는 이제 남자의 경우 세 자짜리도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 중에 하나를 이제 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 글자와 다른 글자를 넣은 이제 그게 이 다른 사람 이름이 되는데 우리 이제 중국이나 한국에서는 이제 그렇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일본도 그렇다고 해요. 그 선생님이 이제 일본에 좀 있기도 했지만 이렇게 들어보면은 어떤 분야에서 이제 이거는 이제 아예 자기랑 활동이 겹치지 않는 조상에 해당한 사람이니까 오히려 그렇게 하는데 활동에 겹치는 경우가 있죠. 예를 들어서 선배, 그러니까 자기는 이제 막 들어온 사람인데 그 분야에 이제 자기보다 이제 한참 위에 선배가 이렇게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우연하게 우리가 동명이인이 되거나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이름을 바꾼대요. 그러니까 이제 예명 연예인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해서 네. 그럼 사람들한테 헷갈리는 것도 방지하고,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은 그렇다고 합니다. 이렇게 자칫 내가 민폐를 끼칠 수 있으니까 그분한테 뭐 그런 게 있다고 하죠. 한편 이제 미국의 경우에는 야구에서 이 어떤 아주 이런 기록을 세운 이 선수는 그 번호를 딱 사람들이 보면 아, 이건 그 선수다라는 거를 명확히 해주기 위해서 그 후배 선수들, 이후의 선수들이 그 번호를 쓰지 않는 거예요. 아, 저 번호는 저 사람한테 딱 이렇게 남은 거야 이렇게 그런 이제 관습입니다. 자, 그래서 그게 문장에 표현되어 있죠. Every year, 매년, however, on April 15th, every player wears the number that Robinson wore. 그런데 반대로 이제 기리는 거죠. 쓰지 않는데, 40일을 쓰지 않는데, 하지만 4월 15일에는 모든 선수가 그 번호를 입는다요. 선행사죠. 그리고 관계대명사 Robinson wore. 그래서 wore는 이제 wear의 과거이고 불규칙 다 외워야 됩니다. Wear, wore, worn. 그리고 목적어가 빠져있죠. 목적격 관계대명사예요. 그래서 로빈슨이 입었던 그 번호를 모든 선수들이 입는다. 이제 이렇게 이것도 기리는 하나의 관습인 거죠. The day is called Jackie Robinson Day. 그래서 그날은 재키 로빈슨의 날로 불린다. 이렇게 됩니다. 자, 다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잠시 쉬었다가 계속해서 다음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